안녕하세요. 다이아하우스 우피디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동에 총 열 개 동 대단지 빌라 소개해드릴게요. 기본 쓰리룸 구조의 복층과 테라스 세대도 있는데요. 촬영 세대는 테라스 세대입니다. 전 세대의 각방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으며 화장대, 붙박이장, 알파룸, 광파 오븐렌지, 식기세척기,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. 주방 앞 베란다가 있어 큰 짐 보관하기 좋으며 안방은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고 팬트리 시공된 드레스룸과 보조욕실이 있습니다. 두 번째 방 크기도 상당히 큰 편이고 메인 욕실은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방도 역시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으며 드레스룸이 있습니다. 이 집에 대해 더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거나 방문 예약을 희망하신다면 상단 전화번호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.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들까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다이아하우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